곡선의 길이는 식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L 할까요? L은 아까 그 S랑 같은 개념이죠. 공식으로 보면 구간 마이너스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그 다음에 integral 1 더하기 f prime x에 대해서 제곱의 dx다. 이거였죠. 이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f prime x 먼저 한번 적고 가봅시다. L은 이런 공식이에요. f prime x는 코사인 x분의 f, 코사인 prime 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인 x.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집어넣을 때는 제곱해서 넣어야 되니까 제곱해서 여기까지는 한번 적어봅시다. 1 더하기 f prime x에 대해서 제곱하면 1 더하기 코사인 제곱 x의 사인 제곱 x가 되고, 통분하면 코사인 제곱에 코사인 제곱 사인이니까 분자 1이 되어가지고 얘는 코사인 제곱 x분의 1만 남겠죠. 이 얘를 루트 속에다가 지금 쏙 집어넣을 거잖아. 맞죠? 루트. 그러면 제곱근 씌웠을 때 여기다가 루트, 여기 루트 하면 뿔마 중에 뭐가 나올까는 이 각에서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양수가 되려 그러면 플러스 코사인 분의 1 돼야지만 이 부분에서 양수겠죠. 그래서 이런 사실에 의해서 L을 다시 적어보면 integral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에서 줄어들어서 코사인 x분의 1 dx로 이제 정리가 좀 된 거죠. 코사인 그래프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에서 플러스 6분의 파이까지가 양수니까 전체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제곱근을 요걸 선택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그럼 얘를 적분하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 코사인 x 적분 기억납니까? 안 나죠. 표정상. 한번 적어봅시다. 저기 구간은 코사인 x는 무슨 함수? 우함수니까 반 잘라서 2배 0에서부터 6분의 파이 해도 상관없겠죠. 일단은 코사인 적분부터 한번 해봅시다.
자, 암기사항은 아니니까 순리대로 한번 가보자. 삼각함수인데 분모에 한 덩어리만 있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 삼각함수 적분은 복잡해지면 한 문자 사인 하나와 복잡한 코사인식 또는 코사인 하나의 복잡한 사인식 이렇게 돼야지만 적분이 되는 형태였잖아. 여기 코사인밖에 없어. 어떡하지? 코사인을 하나씩 더 곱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는 코사인 제곱 적을 거고 여기는 코사인 적을 겁니다. 코사인 제곱 대신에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이렇게 적으면 코사인 한 개 복잡한 사인식 어느 정도 방향성이 잡히는 거죠. 그 다음은 이제 sin x를 t로 치환을 해서 식을 표현하겠죠. 그럼 치환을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sin x를 t로 치환을 할 거기 때문에 구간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그 두 배 해서 이거 하기로 했으니까 이제 L로 다시 들어가 봅시다. L은 두 배 integral 0에서 6분의 파이 코사인 x 대신에 1 마이너스의 사인의 제곱 x의 코사인 x의 dx다. 자, 이렇게 치환을 하게 되었으니까 요거 미분하게 되면 코사인 x dx는 dt가 되고, 그래서 얘랑 얘랑 dt 바꿀 거고 구간 정리가 좀 필요하겠죠. 2의 integral 0은 0인 거고요. 6분의 파이 하니까 2분의 1이 되겠네. 그 다음에 요 부분에 1 마이너스의 t의 제곱 그 다음에 dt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죠. 그 다음 어떡하지? 분모를 치환할 수 있는 형태는 아닌데요. 부분 분수로 1 마이너스 t의 제곱을 1 마이너스 t에 1 플러스 t라고 이렇게 쪼갤 겁니다. 근데 얘를 분리를 할 텐데 계수가 뭐가 되면 좋을지는 아직 모르겠어. 그래서 1 마이너스 t분의 1 마이너스 t분의 a 1 더하기 t분의 b라고 둔 다음에 얘를 다시 통분을 합니다. 얘랑 얘랑 적으니까 a 더하기 b 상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a 마이너스 b의 t가 되죠. 얘가 뭐랑 같아야 되느냐면 얘랑 같아져야지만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없어져야 되겠네. AB는 같아야 되죠. AB가 같으면서 더해서 1 되는 거 보면 A나 B나 둘 다 2분의 1이어야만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럼 2분의 1을 여기다가 집어넣은 이 식으로 얘를 바꾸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2분의 1. 그러면 이게 요 자리에 들어가서 2분의 1 집어넣은 식을 여기다 다시 대입을 합시다. 그러면 2가 되고 integral 0에서 2분의 1. 자, 여기 2분의 1이니까요. 앞에 2분의 1 적고 1 마이너스 t분의 1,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1에 1 더하기 t분의 1, 이 전체에 대해서 dt다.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죠? 마침 2가 있으니까 여기 숫자들은 없애버리고 뭐 따로 분리해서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우리는 조금 적분이 가능한 형태인 1 마이너스 t분의 1 dt랑 0에서 2분의 1까지 1 더하기 t의 dt랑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니까 조금 상그럽지만 생각해보면 t는 사인이기 때문에 1을 넘지는 않습니다. 특히나 범위가 뭐냐 그러면 t가 0에서 2분의 1까지만 가기 때문에 얘는 양수예요. 항상 양수예요. 나중에 이제 얘가 적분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구간에서는 ln 일단은 뭐 예의상 절대값에 1 마이너스 t 맞나요? 얘를 미분하면 얘가 나옵니까? 뭐가 필요하죠? 마이너스가 필요하겠죠. 마이너스. 그래서 1 마이너스 t 양수이긴 한데 1 마이너스 t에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생기니까 상쇄돼야지 얘가 되겠다. 마이너스는 여기 있으나 밖에 있으나 상관없으니까 0에서 2분의 1 됐고요. 더하기 얘는 부호가 상관없죠. ln의 절대값에 1 더하기 t에 얘를 안으로 넣어서 보통은 계산을 하기도 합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지금 숫자가 적혀 있는데 만약에 정적분이 아닌 부정적분이었다면 로그 성질을 이용해서 이 마이너스인 얘식을 분모로 보내버릴 겁니다. 하는 김에 그냥 우리 그 일반화처럼 ln의 절대값이 얘가 뭐가 되냐면 1-t분의 1 더하기 t의 절대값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여기에다가 0이랑 2분의 1이다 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풀이다라는 거. 2분의 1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 ln에 2분의 3, 2분의 1이죠. 약분하면 3이겠죠. ln 3. 0 대입하면
1,
1이 되겠죠. Ln 1은 0이니까 최종적으로 ln 3이 우리가 원하는 적분값이 된다.